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의 말씀을 새겨 아버지의 세상을 살아갈 때에 오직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되 늘 아버지 조심할 수 있게 하시고 주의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길 간절히 원합니다. 무엇보다 주님의 말씀만을 따르게 하시고 그 말씀 가운데에 지혜와 명철만을 의지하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주님의 길을 예배하는 자가 되게 하시며 가장 아버지 이 세상을 넉넉히 이기는 자들이 되게 하시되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하나님이 높이 드심과 아버지가 주시는 영광스러운 면류관을 다 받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되 아버지 이 땅에서 복을 받게 해주시고 아버지 하늘에서 주시는 상급 가운데에 생명이 더해지는 축복, 영생에 이르기까지 하는 축복까지 다 받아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종들 되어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새벽에 나와 아버지의 말씀을 구합니다. 총명을 더하시고 지혜를 더하시며 명철을 더해주시고 오직 주의 말씀으로 충만케 하시다 성령의 충만한 공급하심에 힘을 얻어 오늘 하루도 승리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나이다. 아멘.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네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혜가 제일이다. 최고라는 말씀이시죠. 하나님의 말씀은 최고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지혜가 있다면 최고죠. 여러분 사업에 성공할 수 있는 것이요. 때로는 왜 운도 잘 맞아야 된다. 때도 잘 맞아야 된다. 또한 그게 첫째는 지혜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또한 때와 그 가지고 있는 지혜와 그 수많은 것들이 쫙 아구가 딱 맞아가지고 맞춰져서 그러고 난 다음에 막 나갈 때 성공할 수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지혜가 내게 임했다면, 그것을 얻었다면은 나에게 있어서 모든 명철을 얻은 것, 그리고 그것으로 인하여 가장 최고의 보화를 얻은 것과 같다라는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최고의 가치는 바로 무엇이냐? 지혜라는 것이지요. 내가 얻은 모든 것을 명철을 얻을지니라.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니라 그랬어요. 모든 것을 가지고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마태복음 13장 44절의 말씀에 보면 어떤 말씀이 나옵니까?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를 차지하는 것과 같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모든 것을 다 팔아요. 그래가지고 진주 하나를 구하죠. 바로 그것이 지혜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혜, 아버지의 말씀을 의지하고 따르는 그 지혜요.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말씀과 주님의 의를 따르는 것이 세상에 어떤 것들을 다 정리하고 팔아서 얻는다 할지라도 그것이 부족함이 없다, 다함이 없다. 이렇게 우리는 아버지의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가질 때에 가장 귀한 것으로 여겨서 그 말씀을 마음으로 받고 세상 가운데 가장 진주처럼 귀중히 여겨서 정말 그 보화를 감추어서 그 보화를 그 내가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곳, 숨길 수 있는 곳에 깊이 간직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간직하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주의 말씀을 받았을 때에 그것을 보화라고 여겨보세요. 우리가 보화는 어떻게 합니까? 보석함에다 넣어놨다가도 아이고 이거 누가 손 타면 어떡하지 싶어가지고 또 다른 깊숙한 데 또 감춰두죠. 또 그러다가 아 이거 누가 만지지 않았나? 다시 한번 열어봐요. <laughs> 그러다가 아이고 이것도 마음이 안 편해요. 그래서 다시 어떻게 해요? 또 다른 곳으로 옮겨놓지요. 왜 그래요? 너무 귀중하기 때문에. 아버지의 말씀도 바로 그런 것입니다. 주의 말씀을 내가 받았는데 그 말씀이 너무 귀한 것이에요. 잊어버릴까 귀하고 누구에게 손탈까 귀하고 또는 어떤 일들을 당할까 염려가 되어가지고 그 말씀을 자꾸 묵상하고 또 듣고 또 생각하고 또 마음판에 새기는 작업. 그것이 바로 이 모든 것을 다 값을 치르고라도 얻는 보화. 그것이 지혜와 명철, 바로 지식의 근본인 여호와 하나님, 그 여호와를 경외하는 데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칫 생각하면 지혜나 명철을 어떤 우리가 꾀를 부리고 어떤 세상을 살아가면서 굉장히 어떤 살아갈 진리를 얻어내는 것으로 생각할 수 있는데요. 성경 말씀에서 주시는 지혜는요, 그런 지혜가 아니에요. 오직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것을 말하고요. 내 총명과 내 신과 내 것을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의로우신 하나님의 말씀과 아버지의 뜻을 따라 쫓아서 사는 것을 지혜라고 해요. 여러분, 그 지혜를 어떠한 보화를 다 동원해서 다 판 한이 있어도 그 지혜만큼은 잃지 않고 소유할 수 있는 귀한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8절의 말씀에 보니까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를 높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지식의 근본이시며 지혜의 왕 되시고 우리의 모든 것 되시며 나의 앞길과 나의 장래일과 나의 아는 것, 나의 모든 것들을 아셔서 나의 앉고 일어섬을 아시며 내가 무슨 생각을 하든지 내가 어디를 가든지 함께 동행해 주시고 내 마음을 깊은 곳에 통달하고 계신 그 아버지요. 그 아버지를 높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무엇을 칭찬받을 만한 일이 있으면 아, 제가 하나님을 믿거든요. 우리 하나님이 도우셨네요. 또 굉장히 영광스러운 일이 생기면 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이 모든 것은 내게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아버지의 은혜로 가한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고 높임을 받으면 저는 너무도 부족하고 저는 무지랭이 같은 자인데 하나님을 믿고 나니 아버지를 의지하고 주의 말씀만을 따랐더니 하나님께서 내 길을 예비하셔서 그래도 이만한 길까지라도 하나님이 높이셨습니다. 아버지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라고 하나님을 높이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해요? 너를 높이 들리라 그러셨어요. 여러분들이요, 하나님을 높이면 어떻게 하신다고요? 하나님이 들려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오셨을 때에 나팔 불고 오실 때에 나를 하늘 위로 높이 드는 것도 들리는 거겠지요. 그리고 어떻게 하십니까? 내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도 정말 내가 낮고 낮은 처지에 있고 내가 봤을 때 나를 정말 자랑할 것도 없고 나를 드러낼 것 하나도 없는데 하나님이 들어주시는 거예요. 아버지께서 높이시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성경의 말씀에 보면은 다 하나님 앞에 정말 귀중히 여기는 자, 아버지를 높인 자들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들으세요. 요셉도 그랬고 다니엘도 그랬고 또한 그 외에 성경에 많은 인물들이 있습니다. 다윗도 그랬어요. 하나님이 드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드시는 것만큼 완전한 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녀들에게도 교육할 때 그렇게 하시기 원합니다. 내 모든 영광과 너의 지혜와 너의 총명과 네가 얻고 있는 그 수많은 감사의 것들을 다 하나님 앞에 높이 들려드려라. 오직 주께만 영광을 돌려드려라. 그리하면 너를 하나님께서 들리실 것이다. 너를 높이실 것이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뢰하고 그 주님의 이름만을 높이거라. 이렇게 훈계하고 교육하시기 원합니다. 그리하면 어떻게 하신다고요? 완전하신 하나님, 높이 드실 수 있는 영광의 하나님께서 그의 손으로 높이 들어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요, 자꾸 내 이름을 높이 들며 내가 가지고 있는 알량한 지식과 내가 하는 것들의 일에 대해서 내가 이 정도야 하고 해가지고 자꾸만 나를 높이 드는 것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높이 드심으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반대로 들려주시는 온전한 종들이 되어주시기를 원합니다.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어저께도 말씀했지만은 사랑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것. 우리가 애정을 가지고 정말 아버지를 정말 뜨겁게 사랑하면은 그것이 얼마나 귀하겠어요. 그런데 여기서 보면 그를 품으면 내 마음속에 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여 나의 주, 여호와 하나님 나의 아버지, 내 마음에 오직 주만을 품겠습니다. 고이 간직하겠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주신 그 말씀만을 기억하겠습니다. 지혜의 말씀, 명철을 얻기 위하여 나의 소중한 모든 것을 다 드려드린다 할지라도 나는 그 주님만을 사겠습니다. 그리고 나는 이제 주님만을 높이겠습니다. 그리고 그 주님이 내 안에 계속 계시기를 위하여 난 가슴으로 품겠습니다.
주님을 가슴으로 안고 아버지의 말씀을 가슴으로 안으며 내가 늘 주님을 기뻐하며 정말 사랑하며 아버지 그것을 기쁨으로 생각하면서 가장 가치 있는 것으로 여겨 껴안는 것, 귀하게 품으로 정말 품을 수 있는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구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영화롭게 하신대요. 여러분, 영화롭게 하신다는 것은 바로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굉장히 즐거움으로도 해주시되 높이 드신다는 것이에요. 아까도 말했다면 들리라 그랬죠. 높이 드시는데 영화롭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름을 높이 드시고 그 다음에 칭찬해 주시고 칭찬받게 하시고 어디서든지 사랑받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얼마나 귀합니까? 주님을 품읍시다. 아가서의 말씀에 보면 2장 6절에 그가 왼팔로 내 머리를 고이고 오른팔로 나를 안는구나. 여러분들이요, 아가서의 주인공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술람미 여인이 그 주인을 어떻게 했어요? 왼팔로 내 머리를 고이고 오른팔로 나를 안는구나. 하나님 아버지를 나의 모든 것보다 더 귀중히 여겨 내 팔을 드리고, 그리고 그것도 부족하여 사랑하는 마음으로 고이 품어 안는구나. 나의 하나님 아버지만을 내가 높이며 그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 아버지를 사랑함으로 꽉 끌어안는 것을 얘기합니다. 사랑하는 종들이여, 여러분들은 무엇을 안으시렵니까? 오늘 주님 꼭 안으시기를 원합니다. 사람은 나를 버리고 사람은 나를 배신하며 사람은 나를 능욕하고 희롱하고 조롱하고 나에게 많은 상처를 갖다 줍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어떻습니까? 너무도 좋으신 아버지, 그 아버지 품에 고이 안기며 나도 그분을 꼭 안아드릴 수 있는 그러한 은혜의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청년 하나이가 와서 이야기를 하는데 그러더라고요. 교회에서도 상처를 받아서 도저히 이제는 교회 생활도 못하겠노라고. 교회에서도 여러 가지 활동을 하다 보니까 활동을 하면서 그 안에서 그룹 안에서 이루어지는 많은 활동 가운데 상처가 너무도 크다고. 그러다 보니까 그 일들이 두렵고 떨려서 이 상처가 자꾸만 생기는 게 이 상체기가 너무 무서워서 이제는 그 일도 내려놨고 그 다음에 한 교회를 다니는 것도 내려놨고 그래서 큰 교회들만 몇 군데 다니면서 이렇게 그냥 예배는 안 드릴 수 없고 해서 예배를 드리느라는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이것이 왜 그렇습니까? 사람에게서 위로를 받기 원해서요. 사람을 자꾸 끌어안아서요. 자꾸 사람에게 마음을 품어서요. 여러분, 하다못해 주의 종까지도요, 믿지 마세요.
그냥 사람은요, 사랑의 대상이지요. 사람은 믿음의 대상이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만 믿을 수 있는 분이고요. 그저 사람은 사랑을 해줘야 될, 사랑을 줘야 될 만한 인물이고요. 주의 종들이나 또 그러한 내 관계에 있는 사람들은 다 내가 사랑을 할 대상들이고요. 우리 하나님은요, 내가 믿을 수 있는 분이고요. 내가 사랑도 할 수 있는 뿐만 아니라 내가 사랑이 식는다 할지라도 나를 뜨겁게 사랑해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 아버지만을 바라보는 것이 가합니다. 그래야 내가 생처가 없고, 그래야 내 안에 진정한 그리스도로 가득하여 충만함으로 예수 사랑할 수 있어요. 여러분, 사람 보지 마십시오. 오직 예수님 바라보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 묻은 보혈을 바라보면서 늘 위로받고 새힘받아 공급되어지는 삶으로 영화로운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9절 말씀에 보니까 그가 아름다운 관을 네 머리에 두겠고 영화로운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하셨느니라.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높이 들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면, 하나님께서 너를 높이 들리는 것뿐만이 아니라 영화롭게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너에게 아름다운 관을 씌워주고 또한 영화로운 면류관까지 씌워주겠다라는 것입니다. 아름다운 관은 무엇입니까? 바로 영화로운 면류관과 같은 의미인데요. 어떤 의미냐? 상급을 의미하는 거예요. 상급. 여러분, 그래서 말씀에 보면 디모데후서 4장 8절에 보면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로다. 무엇을? 면류관을요. 사모하는 모든 자들에게. 여러분, 사모함으로 하나님을 품으십시오. 주의 말씀을 가슴에 고이 간직하십시오. 보화보다 더 귀중히 여기며 자꾸 그 보화를 간직하며 잃을까봐, 또 누구에게 훔침을 당할까봐, 누가 빼앗아갈까봐, 빼앗길까봐 정말 두렵고 떨림으로 소중히 여겨 간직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무엇을요? 지혜를요. 명철을요. 그 지혜가 바로 무엇이라고요? 하나님이 근본 되신다고요. 우리가 늘 주님을 바라봄으로 끝까지 나아간다면 아버지께서는 우리에게 영화로운 면류관으로 준비해 주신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10절에 내 아들아 들으라, 내 말을 받으라, 그리하면 네 생명의 해가 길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들으라, 받으라, 그리하면 생명의 해가 길리라. 무엇을 듣고 무엇을 받으라는 것입니까? 아버지의 지혜의 말씀, 명철을 더해주시는 말씀, 그 말씀을 자꾸 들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들음에서 나요. 하나님의 말씀은 부지런히 들어야 합니다. 그 말씀을요, 듣고 난 다음에 어떻게 내 말씀을 받아야 돼요. 여러분, 말씀을 요즘 시대에는요, 홍수같이 쏟아지기 때문에 많이 듣기는 해요. 그런데 받지를 않아요. 받는 것이 아니라 듣기만 해요. 그러다 보면 아, 이 목사님 말씀 들을 만하네. 아, 저 목사님 말씀 들을 만하네. 아, 이거는 영 아니네. 여기는 엉터리네. 아, 여기는 설교가 그냥 그러네. 아, 여기 말씀은 그냥 그래. 이 말씀은 굉장히 오묘하네. 아, 오늘따라 목사님 말씀 되게 달콤하네. 아, 어제는 좀 그랬는데. 이것은 무엇이에요? 지금 내가 판단하는 귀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때 듣기만 하는 거예요. 그러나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는 가슴으로 받아야 돼요. 여기 보니까 내 말을 받으라. 우리가 들어야지만, 들려져야지만 말씀이 들어지겠죠? 그리고 난 다음에는 들려진 것을 내 머리로 받습니다. 생각 가운데 주여, 내게 왜 이 말씀을 주십니까? 주여, 내게 향하신 뜻은 무엇입니까? 나에게 깨달으라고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하여 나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하나님 말씀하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이 말씀을 통하여 내가 아버지를 어떻게 하면은 영화롭게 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그 말씀을 품고, 어떻게 하면 그 말씀을 받으며, 어떻게 하면 그 말씀을 지키며, 어떻게 하면 그 말씀대로 행하며 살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 가슴에서 전율이 와요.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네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사모하는 것을 내가 사모하는 자에게 사모하는 영을 더해주마. 성령의 충만한 영을 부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깊은 것도 통달하게 하시고 더 깊이 깨닫게 하시고 더 깊이 하나님을 이해하게 하시고 그 이해함을 따라서 내가 주의 이름으로 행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얄팍한 믿음을 가지고 그냥 듣기만 하고 그냥 그때그때 감정대로 행동한다면 나는 실수하기에 바빠요. 나는 넘어지기에 바빠요. 나는 깊이 없는 신앙생활을 해요. 그러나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받는 자, 이 가슴에서 이야기하는 자는요, 가슴으로 말씀을 받기 때문에 이 말씀을 가지고 때로는 뜨겁게 반응하고, 때로는 기쁨으로, 때로는 즐거움으로, 때로는 안타까움으로, 때로는 어찌할꼬 가슴을 찢는 회개로, 여러 가지 감동으로 맞는다는 것입니다. 내 말을 받으라. 그리하면 내 생명의 해가 길리라. 여러분들이요, 부모를 공경하면 장수하신다고 했지요. 여러분, 하나님을 공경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오늘 주시는 말씀이에요. 아버지의 말씀을 깊이 새기라는 것입니다. 들으라는 것입니다. 받으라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소중히 여기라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내 생명의 해가 길리라. 여러분, 생명의 해가 길어서 120년이요, 100년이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간다 합시다.
만약에 이때에 끝난다면 어찌 보면 100년 사시는 분들도 여러분 잘 들어보시오. 내가 왜 이렇게 오래 살아서 내 자식을 앞세우면서 이렇게 살고 있는가? 이거는 아닌 건데 내가 빨리 죽어야 될 텐데. 여러분 이렇게 말씀하시는 노부모님들 많이 보지요. 꼭 인생에 있어서 육신이 오래 사는 것이 영광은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생명이 길다는 것은 우리가 육신적인 긴 생명도 말씀하실 수 있겠지만은 사는 날 동안 평안도 말씀하시는 거고 하나님이 지키시는 것도 말씀하시는 것이고요. 그것보다 더 소중한 것은 죽음도 없고 슬픔도 없고 고통도 없고 이별도 없고 오직 주와 함께 왕노릇하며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찬송만이 넘치며 아버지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영원한 생명, 천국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요, 듣고요, 가슴이 뜨거워지면 내 안에 이미 천국은 이루어졌어요. 그리고 이 천국을 통하여 영원한 하나님의 천국을 또한 예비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될까요? 이제 아버지의 지혜만을 구합시다. 내 명철을 의지하지 맙시다. 지혜롭다 여기지 맙시다. 늘 겸손의 옷을 입읍시다. 그리하여 주님께서 주시는 만복을 받아 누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형통하기를 원하십니까? 생명이 길기를 원하십니까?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은혜를 구하십니까? 또한 주님께서 높이 들리시고 높이시며 영화롭게 하시기를 원하십니까? 그러하시다면 비결은 하나입니다. 오직 지혜의 말씀, 오직 하나님의 명철의 말씀을 의지하며 끝까지 순종하고 그 말씀 따라 살아가는 길입니다. 사랑하는 종들이여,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길, 은혜의 길, 생명의 길, 오직 예수의 길 끝까지 따르며 하나님 앞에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하늘의 종들, 능력의 종들, 축복의 종들 다 되어주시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아버지 진리의 말씀을 쫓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아버지의 말씀이 없이 어찌 살아서 살았다 할 수 있겠습니까? 아버지, 이 세상 가운데 살았다 하나 하나님 말씀 없는 자들은 이미 저들의 삶이 죽은 것과 같은데 아버지의 말씀 따라 온전히 살아서 숨쉬는 생명의 삶을 살아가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령의 프뉴마 아버지의 영으로 나에게 살찌워 주심에 감사합니다. 내 영을 소생되어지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깊이 깨닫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이 가장 귀중한 걸로 여겨 깨닫게 하심도 감사합니다. 은혜의 물결 안에 강물 안에 뛰어들게 하심에 또한 감사합니다. 아버지 육신에 어떠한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아버지의 영적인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종들 아버지의 말씀으로 능히 이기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원하기는 이 감사의 제목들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가운데 머리 될지언정 꼬리 되지 않게 하시고 인정받게 하시며 사랑받게 하시고 예수의 이름을 높일 수 있는 높이 들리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나이다.